고린도후서 5장 15절 누가 한번 읽어줄래요?
시작.
다 같이 읽어요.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자기를 하여금 다시는 자기를 위하여 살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함이니라.
아멘. 아멘. 17절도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같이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신앙은 역설이다.
신앙은
역설이다.
역설이라는 말은 파라독스라는 말인데 반대된다는 뜻이에요. 우리 사람들은 받는 걸 좋아해요? 주는 걸 좋아해요? 받는 거 좋아하죠? 이건 우리 본능이에요. 받는 거 좋아해요. 그런데 신앙은 주는 게 좋다는 거예요. 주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은 섬김을 받는 걸 좋아해요? 섬기는 걸 좋아해요?
섬기는.
섬기는 걸 좋아해요. 어휴, 그렇다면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설거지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다른 사람을 막 섬기는 걸 좋아한다. 와, 그렇다면 그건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우리 보통 사람들은 섬김 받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신앙은 섬기는 자가 높은 자가 된다는 거예요. 섬김을 받는 자가 높은 자가 아니고 섬기는 자가 높은 자가 된다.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 자, 우리 사람들은 자기를 위해서 사는 거를 좋아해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거를 좋아해요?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죠? 자기를 위해서 사는 것을 좋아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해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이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이 누굴까요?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의 역설이에요. 참 재밌잖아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거고, 이게 신앙의 역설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나를 위해서 죽었어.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어. 오, 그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구나. 그래서 죄 사함 받게 해주셨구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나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죽었으니 나는 나를 위해서 살겠다 이거야. 왜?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돌아가셨으니까 나는 나를 위해서 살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신앙은 그래서 역설이에요. 신앙은 역설이에요. 어떤 사람이 막 높아지려고 교만해져. 막 잘난 체하고 교만해져. 그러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느냐? No, 아니에요. 세상에서는 막 교만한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요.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말해요. 막 교만한 사람이, 잘난 체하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가는 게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섬기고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주신 하늘나라에서의 역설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바로 이런 역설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았어요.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이제 고등학교 가는 것도 준비해야 되고 대학 가는 것도 준비하고 여러분의 인생 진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준비해야 되는데, 또 여러분들이 지금 또 특히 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하나님, 저의 인생의 진로가 어느 쪽입니까? 저의 적성이 어느 쪽입니까? 제가 저의 인생의 진로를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됩니까? 이런 걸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도록 구해야 될 겁니다. 지금이 바로 그런 시즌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그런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해야 될 그런 시즌이에요. 저의 진로가 무엇입니까? 저의 인생 방향이 무엇입니까?
이것을 놓고 기도할 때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기 전에 중요한 게 뭐예요? 나를 위해서 내 인생의 진로를 어떻게 잡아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얼핏 생각하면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참 잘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나는 딴 사람들 생각 안 해. 딴 사람들 신경 안 써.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야. 나는 나 자신의 행복, 나 자신의 부귀영화, 또 내가 출세하는 거, 내가 명예롭게 되는 거, 내가 정말 높은 자리에 오르는 거, 돈을 많이 버는 거, 나를 위해서 그런 것들이 나에게는 필요해. 그게 나에게는 정말로 중요해 라고 생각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삶이요, 그게 좋아 보일 수 있으나 인생을 다 끝내고 결산할 때 보면은 그게 비참해요. 그게 비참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사업가들도 결국에는 그 많은 돈을, 버는 돈을 결국에는 다 다른 사람들에게 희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 기여하고 도네이션하고 그리고 생을 마감하는 그런 분들이 가끔 있어요. 왜 그렇게 하겠어요? 평생을 버는 돈을 왜 그 마지막 죽기 직전에 그 많은 돈을 다 도네이션하고 다 그걸 딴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죽겠어요? 정말 어렵고 힘들게 버는 돈인데 막 자기를 위해서 흥청망청 쓰고 싶지 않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잖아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삶은 허망한 삶이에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삶이 그게 한때는 좋아 보일 수 있지만 허망해요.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것을 깨달은 그분들은 그래서 그 버는 돈을 사회에 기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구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다 바치고 가는 거예요. 다 주고 가는 거예요. 왜? 그것이 값진 삶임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정말 소중한 것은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거 소중한 삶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은 정말 값진 삶이에요. 우리 인생을 정말 가볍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오늘 그래서 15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잖아요. 살아갈 때 하나님, 제가 오늘 어떤 목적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될까요? 어떤 목적으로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할 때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해서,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설계하는 이 시즌에, 여러분의 미래를 준비하는 이 시즌에 여러분 마음이 자신을 위한 삶을 설계하지 말고 이웃을 위한 삶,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는 그런 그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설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공부를 해야 공부가 또한 잘 돼요. 내가 오늘 도서관에서 그 정말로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을 만난 적이 있는데 물어봤어요. 왜 공부합니까? 자기는 돈에 한이 맺혔대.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돈을 벌고 싶습니다. 가난에 한이 맺혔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그런 목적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는 자신을 위한 삶이죠. 부자가 되기 위한 삶이죠. 부자가 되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공부하는 거죠. 그런데 아마도 그 사람이 나중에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아마도 그 사람의 인생 마지막에 가서는 허망하구나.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지만 허망하구나. 그것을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허망한 사람이 아니라 정말 지혜로운 사람, 현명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현명한 지혜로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에요. 보세요. 그리스도도 지혜롭기 때문에, 정말 그리스도도 그 값진 인생을 살고 싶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인생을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본인이 본인 자신을 위해서 살고 싶지 않았겠어요? 그러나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에게 그 값진 피와 살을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런 그 희생을 감수하시겠어요? 그 삶이 고귀하고 값진 거기 때문에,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이 생명인 거예요. 이게 바로 역설이에요. 역설이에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이 생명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삶이 생명이다. 그것이 우리를 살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또 다른 사람도 봤는데 정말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는 공부합니다. 그런 사람 봤는데요. 이 사람은요, 진짜 열심히 공부해요. 자신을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공부를 해요. 열심히 해요. 그리고 열심을 내요. 왜 그러냐? 그리스도를 위한 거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위해서 선교사로 나가는 사람이 목숨도 내놓잖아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 목숨도 내놔요. 그리고 목숨도 내놓고 복음을 전해요. 그러니까 목숨을 내놓는 마음으로 그렇게 선교 일을 하는 그 선교사의 마음으로 우리가 공부를 한다면 얼마나 공부를 열심히 하겠어요. 여러분, 공부하면서 그 공부해가지고 내가 정말 명예를 얻고 또 잘난 사람이 되고 출세하고 정말 다른 사람보다 윗자리에 올라가고 그런 거 목표하지 마세요. 그런 것을 목표하면 공부 재미없어요. 공부하고 싶어지지 않아요. 조금 하다가 싫증이 나요. 에이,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힘들게 공부해야 돼? 안 하고 말지. 안 올라가면 되잖아. 돈 안 벌면 되잖아. 아, 출세 안 하면 되잖아. 그리고 나 편하게 사는 게 좋지. 내가 뭐 좀 출세하겠다고 이 공부를 해? 내가 막 그렇게 힘든 과정을 겪어야 돼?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공부하다가 힘든 일이 생기면 포기해요. 안 해요. 출세 안 하면 되잖아. 돈 안 벌면 되잖아. 높은 자리 안 가면 되잖아. 나는 편하게 살고 싶어. 이지고인 편한 게 더 좋아. 그래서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포기하지 않아요. 그리스도를 위해서 공부하는 사람은 목숨을 내놓고 공부해요.